어제 국회 운영위 대통령실 국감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국정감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원래 국정감사는 김현지로 시작해서 김현지로 끝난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그것도 베일 속 주인공이 끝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현지 없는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감 직전에 돌연 총무비서관에서 제일 부속실장으로 김현지를 이동시키는 꼼수 인사도 자행을 하더니 어떻게든 김현지만은 꽁꽁 감추겠다고 온갖 꼼수와 반칙이 난무했습니다. 어제는 국회에서 부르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도록 대통령실 경내에서 대기했다는 엽기적인 언론 브리핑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국회가 의결하면 출석하겠다라고 하면서 국회로 공을 미루고 여당은 야당의 거듭된 요청에도 요지부동으로 합의를 거부했습니다. 짜고치는 표현이 그러네. 짜고치는 고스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김현지라는 이름만 나오면 발작하며 육탄 방어에 나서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현 정권이 이재명 김현지 공동정권이라는 항간의 이야기가 결코 근거가 없지 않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이번 국감에 김현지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감금하고 온갖 모욕을 주는 것도 모자라서 대법원의 대법정 법대를 두 발로 짓밟아버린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들의 만행을 국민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신성한 국정감사를 딸 결혼식 축의금 한탕벌이의 계기로 써먹으려 했던 최민희 과방위원장의 위법 행위는 국감의 흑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한편 국민들께서는 국감다운 국감을 보셨다는 평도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자행해온 검찰 개악의 폐해를 생생히 고발했던 정수경 변호사의 절규 어린 호소, 검찰 개악의 부작용이 발생하면 여당 국회의원들이 책임져야 한다고 따져 묻던 안미현 검사의 소신 발언은 오래간만에 듣는 사이다 발언이었습니다. 아울러 Worst 파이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란법 위반과 뇌물수수로, 뇌물수수 혐의로 수사를 받아야 할 최민희 과방위원장, 김현지 실장이 국감에 백 퍼센트 출석할 것이라고 대국민 거짓말을 한 우상호 정무수석, 법제처장의 직분을 막, 망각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일당을 만난 적이 없다는 황당한 거짓말을 늘어놓은 조원철 법제처장, 아파트 두 채 중 한 채를 처분하겠다더니 자녀에게 양도하겠다고 하면서 실거래가보다 사억이나 높은 이십이억 원의 매물로 내놓아 국민 가슴에 염장을 질렀던 이찬진 금감원장, 캄보디아 고문치사 사실을 팔월 중순에 보고를 받고도 사태의 심각성을 시월이 되어서야 알게 되었다고 위증을 했던 조현 외교부 장관, 국민을 기만하고 국회를 우롱했던 국감 worst 파이브는 본인이 스스로 그 책임을 지는 행위를 하, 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김현지 실장에게 말합니다. 더 꼭꼭 숨기 바랍니다. 지구 끝까지 숨어도 국민의 명령이 결국 김현지 실장을 국민 앞에, 국회에 끌어낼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우리 경제 곳곳에 낡은 이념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처럼 성장과 혁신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거대 노조의 기득권만을 위한 정책 아젠다들이 그대로 정부 정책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대표적 사례가 민노총이 내세운 새벽 배송 전면 금지입니다. 새벽 배송 금지는 노동자 보호 조치가 아니라 일자리 말살 정책입니다. 새벽 배송 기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우리의 일터를 없애는 것이냐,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무시한 채 이 년만 앞세운 정책은 결국 근로자, 소비자, 우리 국민 모두에게 피해를 주게 될 것입니다. 새벽 배송 금지 주장은 문제가 생기면 일단 막고 보자는 전형적인 좌파식 규제 만능주의 발상입니다. 집값이 오른다니까 주택을 공급할 생각은 안 하고 대출 규제로 아예 거래를 틀어막아버리는 일공일오 부동산 대책, 반도체 연구에 밤낮 없이 몰두해도 모자랄 판에 주 오십이 시간 근로 예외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반도체 특별법, 그리고 이번 새벽 배송 금지 주장까지 모두 시장의 자율성과 현실을 무시한 획일적 규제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또 하나 거대 노조가 주장하는 임금 삭감 없는 정년 연장도 심각합니다. 이미 고임금 구조 속에서 기득권을 지키고 있는 대기업 노조가 자신들의 철밥통을 연장하기 위해서 청년 일자리와 국민적 부담을 외면한 채 무리한 요구를 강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일률적인 법정 정년 연장은 청년 일자리를, 일자리를 잠식하고 사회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경험과 역량을 살려서 계속 일할 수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기회를 보장하는 경제 구조입니다. 이에 걸맞은 노동시장 개혁이 필요하며 현실적인 재교육 전직 지원 제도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노란봉투법 선례처럼 현실을 외면한 채 거대 노조 눈치만 보면서 시대착오적인 규제와 기득권 옹호 정책을 계속하는 더불어민주당은 각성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피해는 국민과 청년 세대에게 고스란히 돌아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에게 촉구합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직시하고 야당이 제안하는 사회적 대타협기구 구성에 나서서 국민과 경제 모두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정책을 입안해 나가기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